유전자 편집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르세요? 어떤 사람은 암 치료의 새로운 돌파구를 떠올릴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영화 속 디스토피아 같은 미래를 그릴지도 모르죠. 그만큼 이 기술은 놀랍고 또 복잡합니다. 요즘 유전자 편집 이야기에서 빠지지 않는 게 있어요. 바로 크리스퍼 카스나인이라는 기술인데요. 쉽게 말하면 디엔에이를 자르고 붙일 수 있는 가위 같은 거예요. 예를 들어 병을 일으키는 유전자 조각을 잘라내고 건강한 정보로 바꾸는 식이죠. 그동안 치료가 어려웠던 유전병에도 새로운 희망이 생긴 거예요. 겸상적 혈구 빈혈이나 일부 실명 질환에서 실제로 효과를 본 사례도 있죠. 하지만 이 기술이 항상 반가운 얘기만은 아닙니다. 왜일까요? 핵심은 어디까지 손을 대도 괜찮은가 하는 문제예요. 몸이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건 이해가 가지만 문제가 되는 건 태어나기 전 배아 단계에서 유전자를 편집하는 거예요. 중국에서 실제로 그런 아기가 태어난 적 있었죠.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그 실험, 기억나시나요? 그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어요. 누군가의 삶을 설계한다는 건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전체의 미래와 연결되니까요. 완벽한 아이를 만들겠다는 욕망은 결국 새로운 차별이나 불평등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과학계는 이런 쪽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어요. 병 치료를 위한 목적이라면 체세포 편집은 가능하지만 그 유전 정보가 대물림되는 배아나 생식세포는 아직 신중하자는 겁니다. 그리고 이런 기준은 과학자들만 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우리 모두가 이 기술의 방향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야 하니까요. 결국 유전자 편집은 도구일 뿐이에요. 칼이 요리에 쓰일 수도 있고 무기가 될 수도 있는 것처럼요. 중요한 건 우리가 그 도구를 어떻게 다루느냐겠죠. 누군가에겐 삶의 희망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두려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지금 우리는 혁신과 금기 사이 그 어딘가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조심스럽고 고민하는 태도, 어쩌면 그게 가장 건강한 자세일지도 몰라요. 결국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. 할 수 있는가? 가 아니라 정말 그래도 괜찮은가? 라는 질문이죠.